Of the features of the fourth industrial revolution is that it doesn't change what we are doing, but it changes us.
인류의 역사가 시작된 지 약 45억 년이 지난 지금. 45년 전의 이 역사적인 연결로 지구의 진화는 더욱 빠르게 진행 중입니다.
And when you think about internet, it was focused on connecting people to data, to things. And in the process, we saw the number of devices skyrocketing from 1 million PCs in the early 90s to 1 billion laptops in late 90s to 12 billion smartphones, tablets, and PCs in 2010.
인류 역사의 최고의 발명품이라고 불리는 인터넷은 단 두 대의 컴퓨터로 시작해서 현재 지구상에 존재하는 120억 개 사물을 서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얼마나 더 많은 것들이 인터넷에 연결될까요?
Today, less than 1% of things in the physical world are connected.
만일 나머지 99%가 모두 연결된다면 우리 세상은 또 얼마나 변할까요?
So I think you're going to hear data about 40, 50 billion devices potentially hooked to the internet. I don't know how big it'll be, but it'll be very, very large.
저 멀리 동남아시아에서 바나나 수확 시기가 결정되면 컴퓨터는 자동으로 운송트럭에 그 시기를 알려주고 운송트럭은 스스로 슈퍼마켓에 배송 시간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슈퍼마켓은 기존에 있던 바나나의 가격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빨리 재고를 처리해야 하기 때문이죠. 고객이 밀고 있는 쇼핑카트는 바나나를 이용한 디저트 레시피까지 알려줍니다. 농산물의 수확과 공급의 변화가 우리 생활로 연결된 겁니다. 모두 인터넷이 있어 가능한 일입니다.
지난 10년간의 우리나라 인터넷은 오로지 인간만이 인터넷을 이용하는 주체였지 않습니까? 이제 앞으로 10년간 우리 인터넷이 지향할 방향은 인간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물건들이 이제 인터넷과 연결되는 시기.
인간이 개입하지 않고 이루어지는 사물들 간의 커뮤니케이션. 앞으로 인터넷은 사람과 사람뿐만 아니라 사물과 사물, 즉 세상의 모든 것들이 연결되는 겁니다. 이 연결을 가능케 하는 기술과 그것으로 만들어진 세상. 우리는 이것을 사물 인터넷이라고 부릅니다.
사물 인터넷, 말은 참 어렵고 낯설긴 하지만 우리는 이 사물 인터넷을 이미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녹아있는 사물 인터넷 기술이 어디까지 왔는지, 그리고 사물 인터넷 기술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산업은 어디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미 우리가 이용하고 있는, 이용할 수 있는 사물 인터넷 기술 몇 가지를 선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기술은 이런 거죠. 일명 손가락 리모컨이라고 합니다.
And even smart home devices with a simple wave of your finger.
집안에 있는 모든 전자기기를 손가락 하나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Using advanced sensing technology, SingleQ tracks your simple finger movements in the air, letting you flip through channels, control volume, and do much more in an exciting new way.
TV를 켜고 끄는 것은 물론이고 채널을 변경하는 것, 그리고 볼륨을 조절하는 것까지도 손가락 하나로 모두 가능하죠. 사물 인터넷 기술 덕분입니다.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With SingleQ, the TV set, cable box, and other media devices you already have become smarter.
우리가 TV를 보다가 갑자기 전화가 올 때 음소거를 해야 될 때가 있는데요. 손짓 하나로 우리는 음소거까지도 가능합니다. TV만 움직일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집안에 있는 모든 전자기기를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SingleQ will even allow you to control smart home devices such as smart lights and thermostats with a flick of your hand.
손가락 하나로 불을 켜고 끌 수도 있고요. 집안에 있는 온도를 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사물 인터넷 기술을 통해서 가능한 것이죠.
It's an amazing new way to control your
이제 앞으로 우리는 더 이상 에어컨의 리모컨, TV 리모컨, 오디오 리모컨 이것들을 찾으러 헤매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것이 모두 사물 인터넷 기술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인데요. 자, 또 다른 사물 인터넷 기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 아이가 몸을 뒤집기를 할 때쯤이면 굉장히 불안합니다. 우리가 아이에게서 눈을 떼고 있을 때 몸을 뒤집기라도 한다면 아이가 숨이 막힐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이에게 이런 작은 센서를 달아주고 이 센서를 스마트폰과 연동시켜주기만 한다면 우리는 그런 걱정을 훨씬 덜 수가 있습니다.
아이가 만약에 몸을 뒤집게 되면 이 센서는 몸을 뒤집었다는 것을 알려주게 됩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이 울리게 되죠. 그러면 우리는 그때 아이에게 가서 몸을 바로 눕혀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가 몸을 움직일 때쯤이 되면 침대에서 떨어지는 사고도 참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사물 인터넷 기술을 이용하게 된다면 아이가 떨어지기 전에 미리 스마트폰으로 알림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죠. 우리는 바로 달려가서 아이를 더 안전한 위치로 옮겨주면 됩니다. 자, 이런 사물 인터넷 기술이 있는데요. 또 다른 한 가지 사물 인터넷 기술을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2013년 남아프리카 공화국 카엘리차라는 마을에서는 큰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마을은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판자촌이었는데요. 판자촌이다 보니까 너무 여러 가구들이 따닥따닥 붙어 있었고 한 집에서 발생한 불이 마을 전체로 번지게 됐습니다. 이 때문에 주민 5천여 명은 자신들의 삶의 터전을 잃게 됐고요. 참 많은 사람들이 다쳤습니다. 이를 안타깝게 생각했던 대학생들이 나섰습니다. 바로 사물 인터넷을 이용한 화재 경보기를 만든 것이죠. 자, 이 화재 경보기의 작동 원리는 이렇습니다. 만약에 한 집에서 불길이 나게 된다면 이 집에서 화재 경보기만 울리는 것이 아니라 주변 지역에 있는 모든 화재 경보기가 다 같이 울리게 됩니다. 주변의 이웃들에게 이 집에 불이 발생했기 때문에 조심하라는 의미죠. 그리고 이 주민들은 자신의 이웃에게 불이 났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다 함께 나와서 불을 꺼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집에 불이 발생했는지, 불길이 발생했는지 그것을 알려줘야 되겠죠. 이 화재 경보기는 스마트폰이나 핸드폰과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문자로 어느 집에 불길이 발생했는지 정확한 위치를 짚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소방관도 빨리 와야 되겠죠. 인근 소방서에 정확한 GPS 위치를 전송을 하기 때문에 아주 빨리 소방관이 와서 불길을 꺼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사물 인터넷 기술입니다. 사물 인터넷 기술은 사물과 사물을 인터넷으로 연결을 해서 우리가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것을 조종할 수가 있고 불이 어디에서 발생했는지 그것을 정확하게 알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기술입니다. 우리의 삶을 편안하게 해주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의 목숨을 지켜주기도 하는 것이 바로 사물 인터넷 기술이죠. 앞으로 이 사물 인터넷 기술은 계속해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기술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우리는 어떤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될까요? 지난 2014년 산업연구원에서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사물 인터넷 기술이 한 가지가 완성이 되기 위해서는 5가지 산업이 연결고리처럼 유기적으로 연결이 돼야 된다고 합니다. 가장 첫 번째로 센서가 필요하겠죠. 아이가 몸을 뒤집었는지 인식하는 센서, 불이 어디서 발생했는지 알아차리는 센서, 그리고 사람의 손 모양이 어떤지 알아차리는 그런 센서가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 센서가 장착될 단말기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센서가 인식한 신호를 누구에겐가 보내줘야 됩니다. 그때 필요한 통신망과 플랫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 공급자도 필요하겠죠.
이런 5가지 산업이 유기적으로 연동되면 우리는 한 가지 편안한 사물 인터넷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사물 인터넷 기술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 상황이 어떤지, 불은 어디에서 발생했는지, 아이가 뒤집었는지 그것을 알 수 있는 현재 상황을 인식할 수 있는 센서가 가장 중요합니다. 결국 그렇기 때문에 사물 인터넷 기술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우리에게 이 센서의 중요성은 더 높아질 것이고요. 우리는 사물 인터넷 기술이 발전하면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산업이 어디인지를 알게 된 겁니다. 시장을 읽는 남자였습니다.
데이터란 무엇일까요? 데이터는 많은 양의 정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데이터는 공유되고 모입니다. 데이터들은 다양한 곳으로부터 제공됩니다. 그리고 빅데이터는 4V라고 불립니다. 우리는 이 빅데이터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사소한 것에서부터 중요한 것까지 여러 가지 의사결정에 큰 도움을 줍니다. 빅데이터는 개인 맞춤형 광고를 이용한 마케팅에도 쓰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정보를 추천받을 수 있지요. 데이터 야구를 아시나요? 야구 선수들의 개인 기록들은 저장되어 분석됩니다. 그 기록들을 바탕으로 선수들은 상황에 맞게 배치되는데 이것을 데이터 야구라고 합니다. 의학 분야에서 빅데이터를 적용한다면 무려 3천억 달러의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빅데이터는 번역 기능에도 한몫을 합니다. 소셜미디어에서만 한 달 동안 이렇게나 많은 정보들이 게시됩니다. 웹에서는 하루 동안 25경 바이트에 달하는 정보들이 빠르게 생성됩니다. 또 빅데이터 시장의 규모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빅데이터는 양날의 검입니다. 개인정보의 유출, 그리고 빅브라더의 등장은 매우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보를 공유할 때 신중하게 생각해야 하고 기업과 정부는 데이터 관리의 보안을 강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업과 정부는 스스로 빅브라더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세돌과 알파고의 바둑 대결을 계기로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 주변에 인공지능이 가까이 다가와 있는데 앞으로 상당수의 직업이 사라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남현우 기자가 인공지능의 현재와 미래를 짚어봤습니다.
인간이 곰인형처럼 디자인된 반려 로봇과 대화를 나눕니다. 로봇이 조종간을 잡고 비행 시뮬레이션 연습을 합니다. 이 로봇들을 움직이는 건 자체에 내장된 인공지능. 생각과 학습, 판단을 할 수 있는 컴퓨터 시스템을 일컫는 인공지능이란 용어가 등장한 지도 어느덧 60년이 흘렀습니다. 통신과 연산 장치의 발전, 빅데이터 도입 등으로 그 적용 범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가전제품과 자동차는 물론 스포츠와 게임, 의학, 국방과 우주 탐사, 재난 현장 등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진화로 인간의 직업이 위협받을 정도입니다. 호텔과 백화점 안내 로봇, 아이스크림 가게 전문 로봇까지 등장했습니다. 인공지능 때문에 향후 5년간 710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질 수 있다는 분석도 이미 나온 상황. 하지만 전문가들은 SF 영화처럼 인공지능이 인간을 따라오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주변 환경에서 환경이나 대상인 사람을 지각하고 감성이나 이런 걸 인지하고 그다음 생각을 읽어가지고 어떤 서비스를 해주는 이 정도는 아직 사람 수준에는 극히 못 미칩니다. 사람처럼 행동하고 생각하는 기계가 등장하려면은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인류의 마지막 발명품이 될지 모르는 인공지능. 학습과 추론의 방식으로 인공지능이 인간에 도전하는 이번 대결은 미래에 벌어질 수많은 사건의 전초전과 다름없습니다. 연합뉴스티비 남현호입니다.
이어서는 구글의 홈서부터 여러 가지 인공지능에 대해서 직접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따로 얘기는 안 하고 쭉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ogle Home is gunning for Amazon Echo's spot on the Home Voice Assistant throne. Based on the demo we saw at Google's developer conference yesterday, Google has a three-part plan of attack to take on Amazon and Alexa.
Ooh, is that for me?
First, a more conversational voice control assistant. In the video, a kid asks Google Home three straight questions.
Okay, Google, how many stars are in our galaxy?
Well, there are about 100 to 400 billion stars, according to space.com.
Which star is the closest?
According to NASA, the nearest star system is Alpha Centauri.
Google Home uses the context of the previous question to answer the next one. Alexa, the voice assistant in the Amazon Echo, can't do that yet. She can respond to some basic internet searches. Alexa, how many stars are in the galaxy?
Our galaxy has 300 billion stars.
Alexa, which one's closest?
I don't know that one, but I'm working on including more local businesses.
To be fair, Google Home's demo is just that. It's a pre-produced demo. But the Google Assistant on any current Android phone has similar contextual awareness. Okay, Google. How many stars are in the galaxy?
100 billion stars.
Okay, Google. Which one's closest?
According to Hubble Space Telescope, the closest spiral galaxy is Andromeda.
Since what Google can do now isn't that far off, there's no reason to think Google Home isn't going to deliver on that conversational functionality. But Amazon updates Alexa all the time. So by the time Google Home hits retail shelves, Alexa might be much more conversational herself. Second, syncing with multiple devices. We have an Echo here in the living room and an Echo over there in the family room, but they won't talk to each other. Google Home promises to talk to any Chromecast device. That's how it sends the picture of the star to the TV in the video, and how it sends the song to multiple rooms to wake up the kids. Third, customizable design. People love personalizing their electronics, and you'll be able to swap out the bottom of Google Home with different colors and materials to match your home's decor. The Amazon Echo just has one first-party option. It's a tall black cylinder. So Google Home wants to win the design battle, but some people think it looks like an air freshener, so we'll see. So if Google comes through on all of those promises, it could be better than the Amazon Echo. But Google hasn't said a whole lot about smart home integrations yet. There was that one part in the video where they use a voice command to turn on the lights in the bedroom, but it hasn't offered a lot of specifics, and the Amazon Echo is a great smart home controller. That's why we use it in the CNET Smart Home. So if Google falls behind on those integrations, the Echo could still be our first choice as a personal assistant. Either way, we're looking forward to the battle ahead.
기가지니 완전 정보. 자, 본격적인 테스트를 시작하죠. 간단한 질문부터 들어갑니다. 기가지니, 북한산의 높이는?
위키에서 찾아봤어요. 835.6m네요.
기가지니, 위안화의 환율은?
위안 환율은 174.07원입니다.
오, 대단한데? 그럼 난이도를 높여볼게요. 오늘 우산을 들고 나가야 할지 한번 물어볼게요. 기가지니, 오늘 날씨 어때?
비가 내리는 오후에요. 외출하시려면 우산 꼭 챙기세요.
와우! 교통도 잘 아는지 한번 물어볼까요? 지난번에 개인 계정에서 등록한 버스 노선뿐만 아니라 교통 정보 검색도 가능합니다. 기가지니, 회사까지 얼마나 걸려?
회사까지 13.8km이며 자동차로 현재 42분 소요됩니다.
스마트폰으로도 소요시간과 경로를 알려줍니다. 콜택시 기능도 있습니다. 기가지니, 회사 가는 카카오 택시 좀 불러줘.
등록된 스마트폰으로 카카오택시를 불렀어요.
스마트폰에 택시 앱이 자동 실행되면 카카오 택시 앱에서 목적지와 출발지를 다시 한번 확인 후 호출하기만 누르면 택시가 도착합니다.
기가지니의 연락처는 총 40개 등록이 가능합니다. 전화를 걸어볼게요. 기가지니 김수민 영상통화.
김수민 전화로 연결을 시도합니다.
일반 통화는 물론이고 TV 화면을 통해서 영상통화도 할 수 있습니다. 기가지니 이모티콘. 이렇게 이모티콘도 고를 수 있고요. 기가지니 앵커샷. 앵커샷을 실행하면 카메라 앞에 다가가지 않아도 얼굴을 클로즈업 해줍니다. 가장 중요한 기능이죠. 배달도 가능합니다. 기가지니 짜장면 시켜줘.
근처 인기 음식점으로 전화 주문이 가능해요. 1번 짜장 헤븐,
주소를 기반으로 현재 주문이 가능한 중국집 리스트를 보여주고 기가지니 1번.
1번 짜장 헤븐.
바로 전화를 걸어줍니다. 여보세요? 여기 짜장면 곱빼기 하나요? 출출한 저녁 시간엔 야식 주문도 가능합니다. 기가지니 야식 시켜줘. 집 주변에 영업 중인 야식 음식점을 보여줍니다. 자, 어떠셨어요? 검색부터 날씨와 교통은 물론 영상통화 그리고 배달까지. 인공지능 TV 기가지니.
Good morning, Jarvis.
Good morning, Mark. It's Saturday, so you only have 5 meetings. Your toast is ready.
All right. Fresh shirt.
Fire in the hole.
Hell yeah. Who should we tickle next?
I think you should tickle Max.
Bot that I built. Yeah, my bad. Good. That was actually a test. Okay, how about just play some songs that our whole family likes?
일본에서 인간형 로봇이 판매를 시작했는데 단 1분 만에 전부 판매됐습니다. 사람의 말을 알아듣고 표정을 읽을 수 있는 똑똑한 로봇이라고 하는데 화면으로 직접 만나보시죠. 이동은 기자입니다.
孫社長、今、とってもいい笑顔をしてましたね。
うん。ああ、そっか。
社長の笑顔を見てたら、孫社長、心から笑っていますか？
あ<laughs> 目が笑ってない。
目が笑ってませんよ。
사람의 표정과 목소리를 인식해 감정을 이해하는 로봇 페퍼. 지난해 일본이 개발한 인간형 로봇인데 판매 1분 만에 1,000대가 모두 팔렸습니다. 19만 8천엔, 우리 돈 177만 원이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친구이자 가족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愛を持ったロボットを作りたい。感情を持った、心を持ったロボットを作りたいというのが我々のビジョンであります。
이런 인간형 로봇은 특히 일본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고령화가 심해지고 혼자 사는 노인이 늘면서 로봇은 부담 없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말벗의 역할을 합니다.
인간 사회에서 존재하는 감정적 유대의 골이 지금 깨지고 있는 건데요. 이 부분들을 그 로봇이 대체함으로써 어떤 이 사람들의 사회생활을 도움을 주는데 특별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국내 1인 가구 비율은 26%. 거기에 초고령화가 급속히 진행되고 있는 만큼 우리나라에서도 로봇과 함께 사는 시대가 예상보다 빨리 올 수도 있습니다. YTN 사이언스.
다르파 세계 재난로봇 경진대회 우승! 2016 다보스 세계경제포럼에 참가한 최초의 로봇 참가자, 로봇계의 스타 휴보를 만나러 왔는데요. 손을 내밀며 제작진과의 악수를 청하는 휴보. 와, 정말 사람 같은데요? 휴보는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인간의 신체와 유사한 형태를 지녔으며 전신 제어 기술을 통해 신문 읽기, 울퉁불퉁한 길 걷기, 한 발 들고 균형 잡기 등 인간의 기본적인 행동들을 할 수 있는데요. 심지어 자동차 운전과 같은 작업도 알고리즘을 저장해 놓는다면 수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인간과 같이 두 다리로 걸으며 자동차 운전까지 할 수 있는 로봇 휴보. 그럼 휴보의 작동 원리는 무엇일까요?
네, 휴보는 로봇이다 보니까 온몸에 모터들이 다 퍼져 있습니다. 팔에도 있고 다리에도 있고 몸통에도 있고 머리에도 있는데 그 모터들을 동시에 실시간으로 제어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그것은 이제 가슴에 있는 메인 컴퓨터에서 각 모터들을 동시에 관장을 해서 제어를 하고 원하는 모션들을 생성해내서 원하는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휴보는 시각을 담당하는 레이저 스캐너와 카메라, 뇌 역할을 하는 중앙 컴퓨터, 전력을 공급하는 배전기, 물건을 잡는 손가락, 명령을 수행하는 모터 제어기, 이동을 위한 바퀴로 구성되는데요. 2000년 일본에서 이족 보행 로봇 아시모를 발표, 이에 자극을 받아 휴보의 연구를 시작했는데요.
휴보는 2002년도에 처음 연구가 시작됐습니다. 그때 처음 나온 로봇이 KHR1, 두 다리로 걷는 기계죠. 그 다음에 2003년에 KHR2가 나왔고, 거기에 예쁘게 케이스를 씌워서 나온 것이 여러분들 잘 아시는 휴보 로봇 2004년도에 개발됐습니다. 그 이후에 2005년에 알버트 휴보, 이어서 휴보 FX1, 휴보 Q, 그리고 휴보2 플러스, 그리고 최근에 DRC 휴보에 이르기까지 쭉 휴보를 개발해 왔어요.
이러한 과정을 거쳐 보다 섬세한 동작을 구현할 수 있는 현재 DRC 휴보가 탄생하여 2015 다르파 로봇 챌린지에서 로봇 강국들을 제치고 세계 최고 재난 대응 로봇이라는 명예를 얻었습니다. 현재 휴보와 같은 휴머노이드 로봇 외에도 인명구조, 가정, 서비스, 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로봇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어 미래에는 로봇이 산업과 생활 등 곳곳에서 적극 활용될 예정입니다.